안녕하세요, 친구들. 모차르트입니다. 비트코인에 대한 토요일 리뷰와 새로운 진입 지점입니다. 지난 롱 포지션도 플러스로 종료되었습니다. 어제 이에 대해 썼습니다. 작성했습니다. 7만 달러에 가까워질 때까지 기다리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이유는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내가 7만 달러 가격에 도달할 것이라고 전혀 믿지 않게 된 것은 아니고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즉, 전체 포지션의 3분의 1만 남았고 7만 달러까지 3분의 1을 끌고 가는 것은 그다지 의미가 없습니다. 나는 마지막 테이크 근처에서 포지션을 닫았고 지금 현재 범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완전한 포지션으로 진입하고 또 하나의 완전한 포지션을 추가하는 것이 훨씬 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두 배의 크기 볼륨입니다. 더 강한 조정이 있을 경우 제 관점에서는 이것이 매우 아름다운 기본적인 진입점이 될 것입니다. 승리를 위해 잔여물을 끌어당기는 것보다는 그다지 의미가 없습니다. 시장이 상승세라면 최대한 활용해야 합니다. 현재 어떤 상황인지 보세요. 제가 텔레그램 채널에 썼듯이 우리가 이 녹색 상승 채널 위에 고정된다면 71대 72로 바로 돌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그린 모든 채널은 이 매우 흥미로운 지점에서 수렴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많은 교차점이 있습니다. 7만 3천 달러 구역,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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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심지어 여기 가장 첫 번째 큰 스탑에 붙어있는 모든 유동성과 모든 스탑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매우 많은 유동성이 있습니다. 만약 청산이 연쇄적으로 발생한다면 catastrophic한 가격 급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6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여기서 220일이란 적지 않은 시간이 흘렀기 때문입니다. 이미 이 횡보장에서 시간이 지났습니다. 위쪽에 매우 많은 유동성이 쌓였습니다. 반면 아래쪽에서는 상당히 줄였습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지금 우리는 월간 R3 위에 있고 가장 중요한 것은 녹색 상승 채널 위에 있지만 4시간 차트에서는 divergence가 있습니다. 이것은 4시간 차트로 RSI와 MACD 지표에서 divergence가 나타납니다. 특히 RSI는 반전 신호를 포함한 머리 모양도 그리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러한 심각한 임펄스 이후에 4시간 차트에서의 RSI가 70을 넘는 것은 기본적으로 괜찮았습니다. 강한 임펄스는 아니지만 정상적입니다. 물론 더 강한 경우도 있습니다. 즉, 여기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서 이 저점들을 만져볼 수 있습니다. 심지어 그것들을 찍어낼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대략 66, 66, 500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 채널의 하한선까지 내려가서 좀 더 낮은 가격을 만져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저렇게 움직이면서 유동성을 빼내고 위로 올라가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이 계좌에는 첫 번째 limit order가 하나의 표준 규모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67,555달러입니다. 모두 기억했죠? 저는 하나의 표준 규모로 설정했습니다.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만약 우리가 여기서 마감하게 된다면 나쁜 소식이나 부정적인 무언가가 나오거나 트럼프가 지기 시작하고 해리스가 이기기 시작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움직이며 아래로 내려가고 이 아래를 뚫고 나가면서 이미 반전 포인트를 테스트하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기적인 전체 트렌드가 다시 바뀔 것입니다. 죄송합니다. 단기적인 트렌드에 대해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하여 두 번째 limit order를 더 깊게 설정했습니다. 이건 retest를 위한 것으로 사실 오렌지색의 하락 채널에 대한 완전한 retest는 없었습니다. 우리가 10월 14일에 위로 올라간 이후로는 이 retest가 더 이상 없었습니다. 63,500. 두 번째 limit 주문. 두 가지 모두 작동하면 평균 진입점은 약 65.5에서 평균 진입됩니다. 이 모든 임펄스에 대한 스톱. 사실 이것은 모든 단기 움직임의 취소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아마도 빨간 채널을 테스트하기 위해 돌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즉, 모든 갭을 메우기 위해 54와 같은 곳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완전히 거래하지 못한 이 캔들을 마무리해야 합니다. 현재로서는 모든 것이 그렇게 보이지 않지만 지금은 상승세로 보입니다. 또한 우리가 가진 이 아름답고 흥미롭고 복잡한 닫힌 도형이 있습니다. 이 도형의 목표는 약 75달러로 보이며 이는 이전의 제 예측 및 분석과 같습니다. 글로벌 목표는 80에서 83달러이며 장기 목표는 90에서 110달러로 여전히 유지됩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divergence가 있으며 이를 고려해야 합니다. 이를 제거할 수 있을까요? 네, 가능합니다. 이렇게 바로 저쪽으로 쏘면 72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모든 것을 정리하고 여기서 통합한 후 위로 나아갈 것입니다. 하지만 객관적으로 이 가능성은 그리 높지 않습니다. 그래도 가능성은 있습니다. 현재 가격에서 진입하고 싶지 않아서 두 개의 limit order를 설정했습니다. 그러니까 스톱은 60,300달러 아래의 1일 캔들 고정입니다. 이것은 이중 볼륨의 스톱이며 하나는 71,000달러에서 가장 가까운 유동성을 확보하기 위한 것입니다. 하지만 더 먼 목표까지 도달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즉, 대략 여기쯤입니다. 평균 진입점에서 스톱은 마이너스 8이고 테이크는 플러스 8%입니다. 다시 말해 아마도 이 테이크를 유지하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잘 진행된다면 저는 부분적으로 반은 닫고 나머지 반은 73에서 75달러에 던져놓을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 그렇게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를 들어 하나의 limit order만 작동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게 걸리면 바로 위로 올라갈 것입니다. 이 움직임은 그리 충분하지 않을 것이고 저는 그냥 stop을 끌어올리면서 trolling을 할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주간 차트에서 기본적으로 같은 닫힌 도형이 있는데 이것은 이렇게 눌리는 형태로 진행되고 몸체를 보면 이는 뒤집힌 머리와 어깨 패턴과 같습니다. 똑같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여기에는 흥미로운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이 채널의 재테스트 가능성이 여전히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럴 수도 있죠. 아마도 바로 이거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어쨌든 우리는 나왔고 여기서 기술적으로 이 채널을 테스트해보는 것이 필요하고 그 후에 깨끗한 양심으로 비행하고 역사적으로 테치를 업데이트하세요. 염두에 두세요. 즉, 이런 일이 자주 발생합니다. 따라서 65,500에 두 번째 limit 주문이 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63,500입니다. 재테스트가 이루어질지 여부는 모르겠지만 특정 결과가 발생할 경우 평균은 65,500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내 EWP 지표는 8월 5일부터 숏 포지션을 취하고 있으며 지금까지 성공적으로 숏하고 있습니다. 2023년 초부터 단 한 번의 실패도 없었음을 상기시킵니다. 즉, 거의 2년 동안 숏을 2개 또는 3개의 take로 잡았고 마지막에는 하나의 take로 잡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10월 16일에 다시 숏을 잡았는데 여기서는 전체 거래량의 3분의 1에 불과합니다. 가격이 높았기 때문에 3을 잡았고 현재 그의 stop은 거의 75,000달러에 설정되어 있습니다. 즉, 그는 계속해서 숏을 하고 있습니다. 강세 시장에서는 EWP에 따른 이러한 하락 돌파가 거짓일 수 있습니다. 2021년 중국의 금지 조치 때도 마찬가지였고 그때도 거짓 돌파가 있었습니다. 성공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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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하다가 한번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튕겨나와 롱 포지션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본질적으로 하나의 주식이 기본 지표에 따라 작동할 수 있다는 것은 걱정할 일이 아닙니다. 이것이 비트코인과 관련된 모든 것입니다. 즉, 전반적으로 요약하자면 롱 포지션은 정말로 조심해야 하며 재테스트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발생한 이 모든 임펄스에 대한 취소 지점이 중요합니다. 사실상 우리의 마지막 롱 포지션 전체에 해당합니다. 즉, 피크에서 피크까지 17%가 지났습니다. 롱 포지션에서는 순수하게 14.5% 정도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으로 이것은 롱입니다. 전체적으로 저는 이 롱이 어떻게 보일 수 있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옵션을 간단히 정리했습니다. 즉, 간단히 말하면 이렇거나 아니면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입니다.
선거에 따라 이란, 이스라엘, 뭐 그런 것들입니다. 이더리움에 관해서는 새로운 이야기는 없고 2555에서 limit order가 실행되었습니다. 솔라나도 마찬가지로 limit order가 실행되었습니다. 152.2면 모든 것이 작동했고 여기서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으며 이 스톱들은 모두 동일합니다. 총 3카파, 시즌이 되면 똑같습니다. 예를 들어 는 이렇게 보이고 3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형성이고 저는 이 형성이 매우 마음에 듭니다. 테스트를 완료했습니다. 비트코인보다 토탈 3의 주간 차트가 더 의미가 있습니다. 가능한 모든 것을 다 확인했습니다. 그들은 200주와 50주입니다. 즉 연간 이동 평균입니다. 요청했으며 다시 요청했습니다. 토탈 3에 대한 720억 목표입니다. 연말까지 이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아름다운 반전 패턴이 닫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그리고 압축도 이렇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큐브처럼 보이지만 더 아름다운 압축입니다. 만약 정말로 아름다움을 추구한다면 우리는 정말 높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 720에서 이 고점을 찍으려고 합니다. 이것은 총 3이고 꽤 괜찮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점점 압축되고 압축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200 이동 평균 아래에서 잘못된 돌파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돌아다니고 잘라내고 시장에서 쫓아내고 우리는 천천히 다가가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무리 없이 아무런 조정 없이 진행될 것이라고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아니, 충분히 가능성이 있으니 우리는 모든 것이 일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아래로 내려가거나 반대로 지금 위로 올라갈 수도 있지만 그 후에 빨간 채널을 재테스트하기 위해 급격히 아래로 내려갈 것입니다. 모든 것이 잘 되고 빠르게 진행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를 들어 움직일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모든 중기 포지션은 해시태그 테이블을 유지하며 문제없이 진행됩니다. 모든 것이 괜찮을 것입니다. 이런 예측입니다. 모두 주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모차르트였고 모두 좋은 주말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